선생님 살고 계신 지역이 어디세요?
예, 충북입니다.
우리 선생님 몇 년생이세요?
예, 55년생입니다.
55년생이세요?
네.
그러면 자녀분 있으시죠?
예, 일남 일녀. 딸은 결혼했고요.
네.
아들은 아직 안 했습니다.
아, 아드님은 아직 안 했네요.
네.
그러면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생활하고 있나요?
아니요.
아, 그래요? 선생님 사별하셨어요? 이혼하셨어요?
예, 이혼했고요. 20한 2년 정도 된 것 같네요.
22년 정도.
예.
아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혼의 아픔을 겪으셨는데 다시 경험하면 안 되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네, 교훈으로 얻은 거 있을까요?
예. 아, 글쎄요. 뭐 서로 뭐 이혼이라는 게 사유가 많겠지만, 저 같은 경우는 뭐 이혼이 서로 성격이 안 맞아서가 아니라 이혼하신 분이 이제 사업상 옛날에 빚도 많이 졌고 그런 금전적인 문제에다가 해서 이혼을 한 거거든요.
네. 네. 아, 그래요?
예.
아쉽네요.
예, 그래서 제가 빚을 다 안고 빚을 지금 그때 다 갚고.
네. 아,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그 빚 갚느라 고생하셨겠어요.
예, 저 진짜 엄청 많이 했습니다.
아이고. 네.
<laughs>
아이고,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하셨겠어요.
예, 예, 열심히 벌어서 다 빚 갚는 데만 투자했습니다. 아주. <laughs>
아이고, 너무 고생하셨네요. <laughs>
예, 지금은 다 갚고 이제 없어요.
아, 인제 빚은 없죠?
예, 빚은 하나도 없습니다.
네. 빚 가지고 우리 여사님 만나면 안 돼요.
아유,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.
<laughs> 아, 나쁜 사람 그렇다고 나쁜 사람이라는 건 아니고요. 저도 그냥 한 얘기예요.
예, 제가 양띠처럼 온순합니다, 아주.
네. 아, 온순하시고.
예. <laughs>
어, 그래요? 온순하시고 너무 좋은데요. 그러면 우리 선생님 음주나 흡연은 하시나요?
아니, 술은 뭐 맥주 한 두 캔 정도?
네네.
소주 반병 정도.
아, 그래요? 담배는요?
담배도 안 태우고요.
네.
뭐 술은 그냥 기분 좋으면 조금 더 먹고, 친구들 만나면 좀 약간 소주 한 병까지도 마시고 맥주 한 몇 캔 먹고 그래요.
네. 우리 선생님 목소리 들어보니까 너무 밝고 건강해 보이는데 어때요, 건강은?
아, 저는 뭐 등산을 좋아하니까 등산 가면 한 세네 시간은 이제 기본으로 다니거든요.
네. 네네. 아, 와, 서너 시간이면 체력이 대단하신데요.
예. 예, 체력이야 대단하죠.
<gasps> 음.
뭐 젊은 사람 한테 안 빠지죠.
그래요?
뭐 취미는 뭐 기타 잘 치고요.
와, 기타 멋있어요.
집에도 지금 앰프 기타 있어요.
제일 잘 치는 곡이 어떤 곡이 있을까요?
다 웬만하면 다 쳐요. 70, 80 세대 음악은 다 칠 줄 알고요.
와, 그래요?
뭐 낚시도 좋아하고 등산 좋아하고 음악 좋아하고 저 노래 잘해요.
노래 1 곡 들어볼까요, 선생님?
예. 뭐 친구들이 노래 잘한다고 뭐 옛날에 뭐 밴드 한다고 깝죽댈 때가 있었죠.
와, 그러면 진짜 밴드 한다고 깝죽댔다고 그러시는 말까지 나왔으면 정말 들어봐야 되겠는데요.
<laughs> 예. 아이, 안 돼요. 쑥스럽게.
짧게, 짧게 한 3 마디만요.
저기 김범수의 약속이라는 노래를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.
와, 너무 좋은데 이 노래 끝내주네요. 한번 들어볼까요?
언제나 사랑 선택이었지. 또 다른 이유로 널 보내고 난. 아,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
이 노래 너무 어려운 노랜데 정말 아, 그래요?
아, 저 이 노래 되게 좋아해요. 노래방 가면 이 노래 18번인데.
이 노래 정말 어렵잖아요.
예. 네.
잘하시네요. 1 번만 더.
아, 그냥 신나는 건 안 되고, 그냥 조용한 거 하나 할게요.
그럼 조용한 거 1 번 더.
고독한 이 가슴에 외로움을 심어주고 함께한. 가사 생각이 안 나네요. <laughs>
아, 너무 좋아요. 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 보세요.
안 해요, 이제.
왜? 너무 잘하는데.
자꾸 안 해요.
진짜 잘하시는데.
아유, 참.
1 번만 더 해 봐요.
원래는 내가 친구들 동창회 가면 이제 분위기 메이커거든요. 춤은 조금 웬만큼 추는데.
네.
<laughs> 아유.
선생님 왜 이렇게 귀여워요? 1 번 더 해 보세요.
춤은 진짜 저 잘 춰요. 잘 춘다는 소리 많이 많이 하거든요.
<laughs>
춤 잘 추는데. 저는 음악 좋아. 음악 없으면 안 돼요, 저는요.
음.
음악을 너무너무 좋아해요. 사랑하고.
너무너무 좋아하시니까.
예, 음악 없이는 안 돼요.
음. 네, 알겠어요. 너무 잘하셨어요. 네.
예. <laughs>
그러면 우리 선생님 종교는 있으실까요?
종교는 옛날에 이혼하기 전에는 불교를 다녔는데 지금은 안 다녀요.
네네. 아, 지금은 안 다니시고요.
예.
네. 그러면 우리 선생님 키하고 몸무게는 어떻게 될까요?
예, 키는 170이고요.
네. 170?
예.
네. 몸무게는?
몸무게는 62kg입니다.
62 킬로?
예, 전 배도 안 나오고.
너무 날씬한 거 아니에요? 하나도 안 나왔겠는데요.
예. 근데 운동을 하니까 배가 안 나와요.
<laughs> 네.
산에 가고 그러니까.
음. 아, 그쵸. 우리 선생님 인상은 어떻다고 해요?
아, 인상은 뭐 그냥 수더분하고 그냥 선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.
첫인상이 어때요? 아 인상은 좀 선한 편인가 봐요.
네. 예. 인상은 좋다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.
아 말씀하실 때도 선해 보이고 너무 밝아 보여서 이 대화 나누기도 너무 편해요, 선생님.
네. 예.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은 없거든요.
네. 아 네네.
예. 다 착해요.
선생님 성격이 좀 밝은 편인가요? 어때요, 성향이?
예. 전 성격이 밝고요.
네네.
또 수줍은 면도 있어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아 수줍은 면도 있어요.
<laughs> 예.
네. 좀 밝으면서 수줍기도 하고.
예예.
네.
좀 자상하다 소리 많이 들어요.
아 그래요? 잘 챙겨 다정하게 우리 여사님 잘 챙겨 주실 것 같으세요.
네. 아 그거는 당연하죠. 저 손잡고 뭐 시장 가는 거 좋아하고.
당연한가요? 시장 가는 걸 혼자 가는 것도 좋아하세요?
아 시장 가는 건 이제 같이 손잡고 가는 거 이게 되게 좋아해요.
아 그래요?
네. 저 반찬도 잘해요. 김치찌개 잘하고 된장찌개 잘하고.
<laughs> 아 다음에 그러면 기회가 되면 우리 여사님한테 찌개 실력 한번 발휘해 보시고 음.
네 김치도 예. 아 저 김치찌개도 잘하고 김치 부침개도 잘하고요.
아 그래요? 그럼 그런 거 하셔 가지고 점수 좀 따세요.
네. 아 그러면요. 감자전도 잘 부치고요.
<laughs> 감자전도 잘 부쳐요?
네.
아 대단하신 실력이 대단하신데요.
아 감자전이 이게
감자전은 어려운데요.
어려워요. 그게 갈아 가지고 한 10분 이상을 놔둬야 돼요.
네.
그러면 그게 전분이 가라앉거든요.
맞아요. 네.
그러면 물 따라 버리고 그 전분 감자 전분을 기름에 부치면은 흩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부치는 거거든요, 감자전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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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밀가루 넣는 게 아니에요.
담백하죠.
예 밀가루 넣는 게 아니에요.
맞아. 감자만 100% 로 하는 거죠?
예. 바로 하면은 안 돼요.
담백하게. 음.
바로 하면은 흩어져서 안 되고 10 분, 20분 기다려야 돼요.
네네.
전분 가라앉아야 돼요.
물은 버리고.
그렇죠.
네. 아 네.
잘하시네.
저도 잘해요.
예. 살림 잘하실 것 같으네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나중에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면 뭐 또 다른 거 '내가 해 보고 싶다.
예.
같이 해 보고 싶다. 해 드리고 싶다.' 이런 거 있을까요?
그 해 주고 싶은 건 많죠. 저기 시장 이런 데도 말고 또 분위기 좋은 데 뭐 칵테일 바 이런 데 가서 또 같이 칵테일도 마시고 예 와인도 마시고 분위기 좋은 데서 좋은 좀 아 근데 쪼금 비싼 데 가서 좀 이렇게 칼질도 좀 하고 그런 것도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. 네네. 칵테일 바. 와 분위기. 네네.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예.
그런 데도 가고 시장에 오일장에도 가고 또 분위기 있는 비싼 데도 가끔은 가야지 또 그럼 우리가 그럼요.
그렇죠. 그렇죠. 그럼요, 그럼요. 당연하죠.
그렇게 인생 살아야 돼.
예.
그럴 때 또 우리가 행복하게 느끼거든요.
이제 남은 인생 재밌게 살아야죠, 건강하게.
네네. 맞아요. 아 역시 우리 센스쟁이 우리 선생님 센스쟁이세요.
예. 당연하죠. 인제 나 얼마나 저 인제 살 날이 뭐 얼마 없잖아요.
네. <laughs>
뭐 그렇잖아요.
누구 아직 좀 남은 걸로 아는데요.
아 뭐 많이 살면 20 년, 30 년은 살겠지만 그래도
네. 네네네. 맞아요.
젊었을 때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나이 들다 보면 아무래도 너무 메마르면 좀 그렇잖아요.
그래도 네. 맞아요.
그래서
즐겁고 행복하게. 그러면 우리 선생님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고 아까 잠깐 들은 것 같은데.
수출하는 거기서 담당했었죠.
아.
수출에서.
아 일을 하셨었고 현재는 지금 일을 하고 계신가요?
예, 하루에 4시간 해도 되고 하루 종일 해도 되고 200도 벌고 250도 벌고 제가
네. 오. 개미처럼 열심히 일하면 또 200도 벌고 250도 벌고 배짱이처럼 노래 부르고 놀고 있으면 아까 노래 잘하시던데 그렇게 기타 치고 노래 부르고 있으면 수입은 쪼끔 줄지만 또 내 여가 생활을 즐길 수도 있고.
예. 근데
그러면 우리 선생님 지금 거기 수입이 그렇게 있으신데 경제력이나 자산 어떻게 많이 벌어 놓으셨는지 한번.
예. 예, 저기 용인에 250평 땅 사놓은 거 있네.
그리고 뭐 다른 자가는요?
뭐 빌라 하나 한 채 있고 아까 그 15평이라 15평 방 두 개짜리 하나 있는데 그거 월세 47만 원 주고 왔어요.
그 아 그래요?
네.
그거는 월세 좀 조금 몇십만 원 받고 47만 원 받고 계시고 그러면 지금은 어디에서 생활하고 계세요, 선생님?
예. 아, 집 여기 제가 2년 전에 대지는 그때 한 4, 5년 전에 사놨었고요.
네.
그리고 2년 전에 여기다 지가 집을 지었어요.
아 2년 전에. 그러면 아직도 신축이네요. 따끈따끈한 새 집이네요?
그렇죠. 2억 들여서 지었는데 앞에도 냇가가 지나가고요.
네. 네.
냇가 소리가 졸졸졸졸 아주 듣기 좋아요. 음악 소리처럼.
아 그쵸. 네. 알겠습
남들은 집을 너무 크게 지었다 그러는데 아유 나는 그래도 큰 게 좋아요.
네. 아 큰 게 좋아요. 답답하지 않아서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 우리 선생님 연금은 혹시 나오는 게 있을까요?
예, 연금 한 150만 원 나오고요.
네네.
월세 해서 뭐 이럭저럭 한 200에다가 요새 뭐 150만 원 이상 보니까 뭐 거의 뭐 300, 300 이상은 뭐, 아, 여기 시골은 돈이 안 들어가요.
생활하시면 네. 그쵸. 큰돈이 없으니까.
100만 원도 안 들어가요.
100만 원
근데 텃밭이 여기 엄청 커요. 텃밭에 여기 올해 고추 심었죠.
다 심어서 좀 드시고. 네.
딸기도 사랑 딸기 심어서 딸기 따 먹었지. 방울토마토 심어 따 먹었지. 애플수박 심어갖고 올해 한 100개 따 먹었지.
네.
참외도 심어도 한 100개 따 먹었지. 여기는 상추 심었지. 돈 들어갈 게 없어요.
아 그렇겠네요.
네, 쌀만 사고 <laughs> 고기만 사면 돼요.
현지 조달이 다 가능해서 100만 원도 안 들겠어요.
예, 여기 100만 원 안 들어요. 예, 예. 뭐 다 뭐 나오는 게 다 여기서 텃밭에서 다 나오는데.
네. 아 네. 그러면 데이트할 수도 있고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여자친구 만날 수도 있는데 어떤 이상형의 여사님을 원하세요, 선생님?
글쎄요, 첫째는 뭐 취미가 좀 같으면 더 좋고요.
네.
근데 뭐 취미는 뭐 같지 않아도 같이 하자 해서 이렇게 서로 맞춰주면 되는 거고.
네. 그렇죠. 노래도 같이 부르고 운동이나 등산도 같이 하면 또 모르는 거 있으면 우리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면 우리 여사님들 잘 따라서 배우니까.
네. 그렇죠. 네. 성격도 뭐 맞춰가면 되는 거고 서로 뭐 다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잖아요. 여기 있는 분들은.
네, 네.
그래서 그 아픔을 거울 삼아서 서로 맞춰가고 사람이 뭐 다 다른데 어떻게 꼭 맞을 수는 없잖아요.
네. 네. 네, 네.
서로 맞춰주고 맞춰가며 그렇게 또 경험도 했고.
네. 네, 네. 한번 아픔의 경험이 있으니까 이제 또 그렇죠.
예. 그걸 거울 삼아서 서로 맞춰주고 배려해주고 일단 배려가 우선이에요.
네. 네.
상대편을 배려를 해주면은 아무 문제는 없어요.
네네.
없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
항상 저는 그래요. 솔직히 다 내 탓이다 이렇게 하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잘못이 없어도 다 내 탓이요 이렇게 하는 성격이거든요.
네. 네네.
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선생님, 그 여사님은 선생님 나이를 기준으로 여사님 나이는 아래 위로 몇 살이면 괜찮을까요?
예, 그냥 위는 그렇고 아래가 낫지 않을까요? <laughs> 뭐 옛날에 4년 차이면은 뭐 궁합도 안 보고 데려간다는 말도 있고 4년, 4, 5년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?
<laughs> 네. 네. 아, 아래로 4-5년 정도 차이 나는 여사님을 원하시고요.
야, 근데 뭐 또 혹시 뭐 그 밑으로도 또 제 나이 또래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괜찮고요.
네. 아, 선생님은 이렇게 상관이 없으시네요.
그렇죠.
네, 네.
여성분들이 원해야지 뭐 내가 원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.
네.
일단은 뭐 서로 만나서 서로 사람이 또 겉모습 보고 판단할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, 네.
뭐 아무리 얘기 목소리만 들어도 또 겉모습 보고 아니면 아니다라고 하는 여성분도 계실 거예요, 분명히.
아, 네. 알겠습니다. 그쵸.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이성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?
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저는 뭐 딴 건 바라지는 않고요. 그냥 같이 남은 인생 서로 손잡고 건강하고 재밌게 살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. 저는 성격이 굉장히 이제 쾌활하고 명랑한 편이라 <laughs> 저는 뭐 성격, 뭐 얼굴, 뭐 이런 거는 몸매 이런 건 안 보는데 취미는 같았으면 좋겠어요. 취미는. <laughs> 혹시 아니래도 같이 맞춰가면 되는 거니까 아름다운 여성분들, <laughs> 마음이 착한 여성분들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방금 소개드린 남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-2766-7949 중매의신으로 168번 남성이라고 문자 주세요.